1인 금액을 그 정도 한 700에서 1,500을 측정하는 식당 같은 경우는 추비추비.
아, 추비추비도 있죠.
추비추비는 일단 기본 seafood가 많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금액대가 조금 더 나가고 여러 개를 시키니까 추비추비도 있고요.
예.
샤브샤브 같은 거 드실 때 대만 샤브샤브라는 이런 거에 이제 해산물도 넣고 고기가 좀 주를 이루니까 아시는 분 다 아시는
대만 샤브샤브 같은 거. 그 뒤에 뭡니까? <laughs> 뒤에.
<laughs> 몬스터 크랩.
<laughs>
<laughs> 저희가 요거 갖다 달라고 했어요. 왜냐면 장소 협찬을 받았습니다. <laughs> 말이 협찬이지
와, 장소 협찬에 그래도 아이스 커피까지 지금 서비스로 받으시지 않았습니까?
사실적으로 아이스 커피 협찬이죠.
네.
여기는 워낙 가까운 분이라 저희가 놀러 오는 장소이기도 한데, 지나가면서 우리 여기 앉아서 좀 영상 좀 찍겠다 해서 그래도 도움을 받은 거기 때문에 이거 좀 갖다 달라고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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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몬스타크라. 좀 많이 좀 이용해 주십시오.
<laughs> 예.
알리망호는 몬스타크라.
그렇죠.
예.
저희가 잊을만 하면 또 오는 질문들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세부 자유여행을 가려고 하는데 경비를 어느 정도 생각을 해야 됩니까?
예.
개인이 자유여행으로 준비를 해야 되는 첫 스텝은 바로 날짜를 정한 후에 그 날짜에 비행기가 금액이 얼마나 되나 뽑아보는 거가 첫 번째 스텝이잖아요.
예. 근데 이 항공료 같은 경우나 호텔 같은 경우는 각자 원하는 스타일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에 얼마다 이런 것까지는 할 수는 없습니다.
네. 네. 그렇죠. 당연히 금액이 계속 변동이 되고 있기 때문에.
예. 네.
그래서 호텔 같은 경우는 사이트 같은 데를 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저희처럼 현지 여행사에다가 그 금액을 문의하셔도 되고, 그거는 금액을 알아보는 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이런 분들도 계세요. 나는 이렇게 우리처럼 막 이렇게 막 뭘 찾으려면 돋보기 안경 좀 써야 되고 뭐 이렇게 찾다 보면은 도저히 막 헷갈리고 못 찾겠다 하시는 분 같은 경우는 호텔과 비행기 요 두 개만 한국 여행사에다가 의뢰를 하실 수가 있어요. 거기서 구매를 요거 두 개만 하면 또 거기도 금액이 나오니까 일단 이 두 부분은 금액을 쉽게 알아보실 수가 있어요. 중요한 거는 여기 현지에서의 여행이란 말이에요.
와서, 예, 그렇죠. 뭐 음식값이 얼마인지, 교통비가 얼마인지, 그러니까 총괄적인 금액 뽑기가 참 모르니까 애매해.
네. 네.
그걸 오늘 알려드린다는 말씀 아닙니까?
모르니까. 그쵸.
아, 예.
<laughs> 자, 여행에 가장 많이 오는 기간은 3박 5일입니다.
또는 4박 6일, 요렇게 좀 많이 오시죠.
그쵸. 근데 4박 6일은 일단 약간 열애를 시키고 딱 3박 5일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예.
여기 와서 기본적으로 해결해야 되는 게 식사입니다. 리조트에서 조식이 제공이 된다면 그 조식 횟수는 빼야죠.
예.
그래서 3박 5일 동안 여러분들이 밖에서 스스로 사서 드셔야 되는 식사는 총 6회입니다.
아, 그쵸. 6번의 식사를 하게 되죠.
근데 여기서 호핑 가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예. 아, 그쵸.
호핑에는 점심이 포함돼 있어요. 그러면 6회가 어떻게 돼요? 5회가 됩니다.
지금 뭐 산수 시간이십니까? <laughs> 아, 예.
예. 여기에 또 남부 투어를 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 또 그렇죠.
그렇죠. canyoning을 가신다든가 고래상어를 보러 가신다든가 그 안에 한 끼의 식사가 포함이 돼 있습니다.
뭐 고래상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또 거기서 1회가 한번 빠지죠. 그럼 나는 여행에 있어서 호핑도 한번 가고 고래상어 보러도 한번 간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식사가 4회로 줄어드는 거죠.
그러니까 네 번은 그래도 바깥에서 사서 드셔야 된다는.
그렇죠. 오늘은 이 부분을 조금 상세하게 들어가겠습니다. 보통 300페소에서 500페소 정도 기준으로 하실 수 있는 식사는 단품 오더로 드실 수 있는 식사.
예. 아, 그쵸. 한국식 스타일로 뭐 갈비탕이면 갈비탕 뭐 이런 식으로.
그렇죠. 그렇죠. 뭘 하나 시켰을 때 밥이 나오고 그거에 따른 어떤 반찬거리처럼 된 같이 나오는 요런 식사로 나오는 부분 식당들이 보통 300에서 500페소에서 해결이 돼요.
네.
어떤 것들이 있어요? 저렴하게는 졸리비, 망이나쌀도 있고 맥도날드 이런 데 있고 그다음에 한국 식당도 여기 포함이 됩니다.
뭐 졸리비 같은 거? 뭐 망이나쌀 뭐 이런 거. 아, 그쵸, 그쵸.
김치찌개, 돈가스 이런 거 시키면 단품 안에 고기도 먹고 밥도 오고 이렇게 해서 하는 거는 한 끼에 300에서 500페소 정도 잡으시면 되세요.
뭐 그런 거. 예.
버터 구이 새우가 있어요.
예.
아우, 그 먹고 싶어요. 그게 이제 예를 들면 한 500페소 한단 말이에요. 그럼 시켰더니 떨렁 이것만 나와요. 그러면 새우 버터에 구워놓은 거 그것만 식사를 하실 수가 없잖아요. 많은 식당들이 이런 구조의 식당들이 있거든요.
아, 현지식에서.
그렇죠.
예.
볶음밥이면 볶음밥, 밥 따로 시키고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보통 메뉴 한 2개, 3개는 준비를 해서 같이 온 분들하고 나눠서 드셔야 되기 때문에 이 기준을 한 700페소에서 한 1,500페소 정도. 보통 4인 기준이면은 요 정도 내에서 조금 푸짐하게, 좀 배부르다 하게 드실 수 있는 금액으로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현지식 같은 거 맛을 보실 때 말씀하신 그런 거.
그렇죠.
예.
요거는 1인 금액입니다. 1인 금액을 그 정도 한 700에서 1,500을 측정하는 식당 같은 경우는 추비추비.
아, 추비추비도 있죠.
추비추비는 일단 기본 seafood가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금액대가 조금 더 나가고 여러 개를 시키니까 추비추비도 있고요.
예. 예.
샤브샤브 같은 거 드실 때 대만 샤브샤브라는 이런 거 이제 해산물도 넣고 고기가 좀 주를 이루니까 게리스 그릴, 게리스 그릴.
대만 샤브샤브 같은 거. 뭐 마리바고 크랍. 뭐, 아, 그쵸. 게리스 그릴도.
그 말씀하신 mactan 같은 경우는 마리바고 그릴 같은 경우도 한 요 정도.
뭐 마리바고 그릴 뭐 이런데.
그래서 여러분들 계획 짜실 때 나 요번 여행에 마리바고 그릴 가려고 한번 가려고 했는데 하면 그 식사 한 끼는 1인에 한 700에서 1,500 정도 계산하시면 망고 쉐이크도 시키고 seafood도 시키고 깡콩도 시키고 이렇게 해서 드실 수가 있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근데 그 1인 700에서 800페소 정도를 잡으면 그 락랍스타랑 해서 이렇게 현지식을 또 먹는 곳이 있습니다.
네.
<laughs> 그 있지 않습니까?
<laughs> 여기
꼭 뭐 게만 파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저기가 그 어디죠?
아, 맞아요, 맞아요.
저기가 그 락랍스터 뭐 이런 것도 해서 이렇게 거기도
여기. <laughs> 아, 맞아요. 예전에 저희 영상 있었잖아요.
세부를 오면 그래도 이거는 한번 먹고 가야지라는 분들이 요즘 되게 많습니다.
응, 알리망오.
네, 그거 뒤에 있지 않습니까? <laughs>
<laughs> 가격대로 봤을 때는 정말 진정한 특식은 요 알리망오가 포함된 식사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예.
알리망오를 예를 들면은 우리 여기 은원장님 계시니까 4명 기준일 때
요즘 시세가 그래도 또 예, 옆에 있으니까 한번 예,
예.
1인 보통 얼마 정도 생각을 하시면은 좋을까요?
보통 1,500에서 한 2,000 정도.
2,000.
2,000페소 정도.
예, 2,000페소.
아,
넉넉하게 이제 뭐 이것저것 더 드신다 그러면 한 2,000.
그 1인 소주 한 병 그러면은 한 2,000.
예, 그 정도 했을 때 2,000 정도.
그렇죠, 그렇죠.
예.
지금 키로당 보통 알리망오가 얼마 정도?
아, 그러니까
키로당 우리는 아직 현재 2,900페소입니다.
2,900페소 1kg에.
1kg에. 예.
영업 비밀이 지금 막
예.
아니,
나오고 있는 거예요.
<laughs> 예,
판매 금액 얘기하는 거
아, 판매.
판매 금액입니다.
아니에요? 맞잖아, 판매
<laughs>
판매 금액.
금액이요.
예.
보통 근데 오면은 두 분이 왔을 때 한 700에서 800g대 정도 시키지, 보통.
예. 예, 그 정도. 700에서 800이니까
네.
그러면은 2,900이 아니고 그 밑에 금액으로 조금 나온다는 얘기.
예, 그러니까 보통 crab 값만 1,800페소 정도. 예, 그러니까 이제 두 분이서 드신다 해도 뭐 그래서 간단하게 사이드 메뉴 몇 개 하고 음료 드신다.
그쵸. 그거를 포함을 시켜야죠.
예, 그랬을 때 한 3,000 정도 보시면 돼요.
오신 분들이 4인 기준일 때 1인이 평균 한 2,000페소 정도 들어간다.
예, 그 정도 잡으면 될 것 같고, 2인일 때는 뭐 좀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조금 더 여유 있게 잡으시면 이런 특식도 드실 수가 있다는 거죠.
조금 높게, 예, 조금. 자, 여기 이제 필리핀은 소주가 보통 한 250페소에서 비싼 데는 이제 300페소 정도 해서.
여기는 얼마입니까?
우리는 병당 300페소인데 지금 분위기가
병당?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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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주류값이 지금 많이 오르고 있어요. 예, 또 그래서 그것도 아마 좀 참고 좀 하셔야 돼요.
아.
이제 가게마다 예, 예.
그럼 앞으로 조금 더 오를 거다.
제가 알기로는 mactan은 250페소 파는 데는 거의 없을 것 같고요.
예.
아.
예, 지금 300페소 우리는
여기 뭐 올 때 이렇게 생수병에다가 몰래 이렇게 담아서 오면 안 됩니까?
<laughs>
<laughs> 그러면 진상이란 소리 듣는. <laughs>
진상이죠.
그건 좀 안 되겠죠, 아무래도.
예.
<laughs>
<laughs> 그래도 애주가분들이 계시니까 요거 설명드려야죠. 소주는 지금 이제 평균 한 병에 한 300페소라 생각하시면 되고 좀 인상될 가능성이 있다. 그 다음에 맥주 같은 경우는 보통 한 100페소에서 150페소 정도 요 사이. 가장 많이 판매되는 게 한 120페소 정도가 판매되는 게 좀 가장 많이 있을 거예요.
그쵸. 아, 또 필리핀 오셨는데 쌈무게를 한번 또 드셔보셔야지 또.
<laughs> 알겠습니다.
벌써 3박 5일 동안 우리 4끼 다 먹은 겁니까?
그렇죠.
두 번은 투어 가고?
<laughs> 고래상어도 한번 갔어요. 호핑도 한번 가고.
그럼 대략 얼마 정도 한 사람당 금액대가 나올까요?
아, 그러면은 좀 쉽게 이렇게 계산을 할게요. 고래상어도 한번 보러 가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canyoning을 한번 간다고 생각하시고, 호핑을 한번 간다 계획을 잡았어요. 나머지 식사에서 아, 난 스페셜한 특식 한번 먹고 알리망고라든가, 그것도 나머지는 뭐 게리스 그릴이 됐든 샤브샤브가 됐든 좀 이렇게 또 특식다운 이런 음식 한번 들어가고, 나머지 두 번 정도는 일반식으로 한다 생각하면 1인당 3박 5일에 식비는 한 10만 원 정도, 10만 원에서 15만 원 정도 잡으시면
아, 내가 좀 많이 먹는 스타일이다 싶을 땐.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럼 조금 한 15만 원 정도. 안 그러고 뭐 이거보다 저렴하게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10만 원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난 그냥 다, 내끼 다 일반식으로 저렴하게 맥도날드에서 드시고 졸리비에서 드시고, 로컬 좀 저렴한 데도 체험을 해보시고.
뭐 그래도 되고, 예.
근데 지금 필리핀 로컬 식당이라고 해서 싸지는 않다라는 거. 위생적이지 않은 데는 아무리 저렴하더라도 가시지 마시고요. 좀 위생적인 곳으로 조금 더 주더라도 그런 식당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리조트에만 계실 수는 없잖아요. 또 이렇게 가까운 거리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게 된단 말이에요.
아, 그 식사하러 갈 때도 어차피 차 타야 되고 하지 않습니까?
아, 그렇구나.
<laughs> 바보야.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 교통비도 궁금하실 거예요.
예.
일단은 개인적으로 시티 투어를 가시려고 예를 들면은 쇼핑몰, mactan에 계시는데 아얄라를 간다.
예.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택시비 얼마를 계산해야 되나요? 물론 일반 택시는 기사 따라 좀 다릅니다. 바가지 요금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아니면 미터기 조작도 있고. 그럼 그랩을 기준으로 알려드리면 mactan 지역에서 아얄라까지 가실 때는 대략 one way가 500페소, 그러면 왕복은 1000페소.
1,000페소 정도.
그리고 이제 mactan 내에서 다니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를 들면 솔레아에 계시는 분들이 뭐 제이파크를 나온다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으니까, 또 세부시티에 묵으시는 분들도 뭐 아얄라 쪽 리조트 호텔 묵으시던 분들이 뭐 저쪽 어디로 시내 다른 방향으로 가보실 수 있잖아요.
아, 그죠?
그 정도 그닥 길지 않는 길 같은 경우는 편도로 한 300페소
그랍.
잡으시면 됩니다. 왕복하면은 한 600페소 된다, 소요된다 생각하시면 되고, 일반 대중교통 버스, 시내 버스죠. 뭐 mactan에서 세부를 가는 경우도 있고요.
예.
아니면 시티 내에서도 왔다 갔다 하는 버스들이 있는데, 이런 버스들 같은 경우는 보통 한 20페소에서 한 50페소 정도.
이 거리마다 달라서.
왜냐? 그렇죠.
예.
거리가 다르면 요금이 올라갑니다. 그래가지고 대략적으로 그 정도 생각을 하시면 큰 차이는 아니니까 계산이 나올 거예요.
예.
자, tricycle 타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 한국 분들이 tricycle을 타면은 이 기사들이 자동적으로 스페셜로 운영을 합니다. 다른 손님을 안 태운다는 뜻이에요. 합승을 안 시키고. 그러면은 이 가격이 정말 천차만별입니다. 50페소부터 시작을 해서 500페소까지 부르는 게 금액이니까.
예.
이거 바가지 쓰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얼마라고 정의를 못해요. 제가 예를 들면 제이파크에서 마리바고 가는데 50페소만 갑니다 하는데 50페소 준비하셨는데 기사가 안 가. 안 돼. 난 무조건 200페소야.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요거는 저희가 뭐라고 정의를 못 내드리지만 합승이 있죠.
예, 합승.
필리핀 분들은 다 합승합니다. 이 합승 tricycle 같은 경우는 보통 한 13페소부터 시작해서 20페소 정도면은 mactan에서 웬만한 거리는 다 다니고, tricycle에 대해서 아셔야 될 부분은 뭐냐면은 이 지역이 다른 지역으로 넘어가는 거는 못 하십니다.
거리는,
예를 들면 여기 라푸라푸 시에 계시는데 tricycle을 타고 코르도바 쪽으로 넘어간다 하면은 운행을 안 해주고 거절을 당할 확률이 높아요. 요거는 기본적인 상식으로 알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예.
렌트하는 렌트카는 기본이 2시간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2시간 기본에 보통 1200페소에서 1500페소 정도, 그 정도.
예, 업체마다 조금씩 다르죠.
예. 가끔 이런 질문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 필리핀 현지 로컬 렌트카 회사의 전화번호를 받아볼 수 있습니까? 라고 여쭤보시는데, 예, 여기 현지 로컬 렌트카 회사는 오히려 한국 분들이 하시는 데보다 오히려 더 비싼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좀 문제점이 뭐 차량 상태는 좀 비슷비슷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네.
좀 뭐 여기는 뭐 차량이 좀 오래된 걸 좀 쓰기도 하기 때문에 한국 업체도 그렇고 새 것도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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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에어컨에서 확실히 차이가 있습니다.
아, 맞아.
한국 업체 차량들의 에어컨과 이 필리핀 로컬 차량들의 에어컨 상태가 조금은 차이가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아무래도 좀 뭐 답답한 공기 나오고 그 냄새도 별로 안 좋고 좀 관리를 조금 소홀히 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네.
2시간 이상을 렌트하시고 싶은 분들 같은 경우는 기본 2시간을 쓰고 추가되는 1시간마다 한국 돈으로 1시간당 한 8,000원에서 10,000원 정도?
한 10,000원 사이 왔다 갔다 할.
업체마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여기 좀 두리뭉실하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요거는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 지금 금액은 이 세부 시티와 mactan 여기에 국한된 렌트카 금액이고요. 이게 이제 시를 벗어난 장거리 여행이 됐을 때는 시간당 계산이 아니라 그 목적지에 해당되는 금액이 별도로 측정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 같은 경우는 궁금하신 분들은 세부대디 개인 메일로 문의를 주셔도 됩니다. <laughs> 왜냐면 그걸 제가 지금 하나하나 다 올려요.
<laughs> 뭐,
<laughs> 네.
보통 뭐 지역에 따라서 뭐 10만 원대에서 차량 한 대당 10만 원대에서 좀 멀리 가거나 여러 군데를 갔을 경우에 한 20만 원대 사이.
네. 한 대당.
그러니까 이게 시티 투어의 금액과는 좀, 이건 좀 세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장거리가 되고 도로 사정이 많이 안 좋고 산 쪽으로 가기도 하고 막 이러기 때문에 금액 자체가 다릅니다.
그렇죠. 산 쪽으로 이렇게. 네. 다음은 세부에 와서 놀거리잖아요. 아까 언급했듯이 호핑을 간다든가 고래상어를 보러 간다든가 아니면 뭐 canyoning을 간다든가 모알보알을 간다든가 이런 게 있는데 업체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오히려 많아지고 있거든요. 그 금액은 이 인원수에 따라서도 금액 차이가 많고 하기 때문에 인터넷 이렇게 몇 번만 쳐보면 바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세세하게 말씀을 안 드려도 각자 그 부분은 정확하게 인터넷에 딱 나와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검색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뭐 저희한테 문의하시면 또 저희도 <laughs> 뭐 저희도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있으니까 뭐 혹시라도.
아, 그렇죠. <laughs> 저희도 여기서 여행사 운영하는 사람들 <laughs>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필리핀은 한국보다 인건비가 현저히 낮습니다. 근데 이것만 낮습니다. 그 다른 부분, 내가 다니면서 슈퍼에서 좀 과자도 사고 싶고 음료도 사고 싶고 하면은 그 외에 내가 추가적으로 하고 싶은 게 있다 할 때는 그냥 한국 슈퍼에 가서 대략적인 물건을 보시면 돼요. 거의 비슷합니다. 물가는 거의 다 비슷하기 때문에 기타, 아, 내가 이게 추가적으로 궁금한데 하는 거는 나가서 경험을 하시면 돼요. 한국에서.
네, 한국 금액의 한 80% 정도 보시면 됩니다.
<laughs> 확인이 바로 가능합니다. 네. 저희가 세부 여행에 관한 영상을 많이 올리다 보니까 주위에서 그런 말씀 많이 해주세요. 세부 여행 계획하시는 분한테 세부맘 채널 그거 하나 보면 된다 이렇게 많이 알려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좀 많이 뿌듯한데 이렇게 여행 계획을 잡을 때부터 필요한 정보 이런 것부터도 또 올리니까 또 궁금하다 싶은 거 있으면은 댓글이나 이런 데 또 질문을 해주세요. 그럼 저희가 바로 대답이 할 수 있는 부분은 바로 답을 해드리고, 그렇지 않고 조금 설명이 필요하다, 많은 분들이 좀 더 알으면 더 좋겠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은 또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정보 필요하신 분들께 아주 소중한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부에서 세부맘이었습니다.
뒤에 개 한 마리가 떡하니 버티고 있어요. <laughs>
안녕.